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오늘은 오월 십일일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삼 분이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녹화를 킨 이유는 저희 아벨라의 어찌 보면 양대 산맥이죠. 길드 마스터 민크스, 그 다음에 저랑 거의 뭐 지금 이 년 삼 년째 서버 마스터를 맡아주고 계신 우리 강토님, 이 둘의 오늘 결판을 짓기 위해서 이렇게 녹화를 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름하여 길마 대 서브 마스터 아벨라 길마빵 되시겠습니다. 하, 길마빵인데 일단은 평생 길드 마스터를 주는 건 아니고요. 이제 만약에 제가 지게 되면 이긴 사람이 한 달간 길드 마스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 제가 지게 되면 강토님이 한 달 동안 아벨라의 공식적인 길드 마스터가 됩니다. 그냥 겉보기 길마가 아니라 자기가 뭐 길드원을 뽑고 싶으면 길드원을 뽑고 길캐를 하고 싶다고 소환을 하면 가야 되는 것이고, 길마님께서 아, 나는 오늘 파링 저 점령전을 해야겠다, 다 헤쳐 모여, 그럼 헤쳐 모여야 되는 것이고, 예? 아주 그냥 저 길마 대우를 제가 좀 제대로 해드릴 생각이니까, 예, 오늘 강토님도 좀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고, 룰 설명 간단하게 드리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전화 걸도록 할게요. 전화 연결 중. 띠리리 띠 띠리리 띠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강토님, 저 솔직히 저보다 못하시잖아요.
헉, 어이없네.
<laughs> 저희 방은 칠 점을 먼저 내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리고 게스트가 먼저 맵을 고르게 되는데, 방장이 강토님인 걸로 봤을 때 제가 게, 강토님인 걸로 봤을 때 제가 게, 강토님이 게스트니까 저 맵을 좀 먼저 고르시도록 하시고, 깔끔하게 우리가 정해야 될 게 중간중간 연금 체인지 가능으로 할래요, 불가능으로 할래요? 정하세요.
가능으로 해야죠.
가능으로요?
네.
가능으로 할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가능으로 하고 아이템은 끄고 합시다. 밝기는 키자 하면 킬 수 있어요. 근데 아이템은 안 됩니다. 왜냐면 제 주변들이 아이템을 켜면 못 골라요. 예.
아이씨.
밝기는 어떻게 세릴까요? 세리지 말까요?
마음대로 하세요.
키지 말고 갑시다. 이것도 한번 밟히면 주행전에서 따라잡기 힘드니까 안 키고 가는 걸로 할게요. 맞죠?
네?
어, 슈 가능, 어씨는 불가능으로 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저 어떻게 그 보톡을 하면서 진행을 할까요? 보톡을 끄고 진행을 할까요? 하면서 합시다.
어떻게 하실래요?
하면서 합시다.
하면서?
하면서. 예.
아,
일단 키고 하다가 몰입해야 되는 순간에 끊고 합시다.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왜 그 아까 그 어, 키고 합시다 그랬더니 아, 이거 뭐예요?
아, 아, 해놨네.
아, 내가 이 새끼랑 통화를 해야 되나? <laughs> 약간 이, 이 느낌이었는데.
<laughs>
아니, 아니죠? 아, 아 불쾌하시면 끊어드릴게요.
아니에요.
불쾌하세요?
아니요?
너무 좋죠?
에?
아, 좋습니다. 어, 맵 골라주세요.
어, 일단 해와달.
해와다리요? 하하, 이거 참 어떻게든 한번 이겨보려고 또 밧줄 저 못 잡는 맵 고르는 거 보소. 저 해와다리라면 이거 얘기하는 거죠?
아, 둘 다 가능해요.
아, 둘 다 가능해요? 그럼 저 이거 할래요.
그럼 그 다음에 해와달 원하면 되죠.
아, 고르세요. 또 어차피 제가 선빵 딱 때리고 출발하면 되니까요. 자, 되, 되, 됐습니까? 됐습니까?
됐습니다.
진지하게 합니다. 긴장하지 마, 강토야. 긴장하지 마.
이면 요즘에 안 떠봤는데.
어, 저 이 맵 저 두 달 만에 해요. 어, 혼자 비밀 장소 나가라. 아, 이것도 한 번에 못 밟으시네. 그러면서 이 맵을 고른다고? 어이가 없네 진짜로. 씨.
잘 가시고.
잠깐만요. 호랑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 알려줘봐요.
예?
<laughs> 아이, 잠깐만.
위쪽. 위쪽부터.
위쪽부터? 아, 진짜네. 이런 솔직한 녀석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진짜잖아. 아니 뭐야, 진짜잖아. 아니 이 녀석, 이런 솔직한 녀석. 아니 이걸 진짜 말해준 사람이 어딨어요.
어차피 이겼으니까.
아, 안 통하죠. 제 연타 속도로 따라잡을 겁니다. 저 제가 혹시나 해서 여쭤보는 건데 혹시 저 네모랜드 연습은 좀 하셨나?
아예 안 했는데요?
<laughs> 이거 참 했으면서 안 한 척 하시네 또. 아, 한 거 죄송한데 한 거 티납니다.
아예 안 했는데, 진짜?
예, 네모랜드
어, 진짜 안 했는데. 네모랜드 재미없어가지고 안 해요.
네모랜드 견제 들어간 거 다 티납니다. 죄송하지만.
와, 진짜 한 판도 안 했는데.
오케이, 또 한 판 져두고 시작할게. 오케이. 몇 초 차이 안 나네. 몇 초 차이 안 나네.
<laughs>
아, 그럼 저는 아, 한 대 맞았으니까 한 대 때려줘야겠네.
네모랜드?
안 통하지. 아, 역시 역시 심리싸움조차 패배.
아,
심리싸움은 뭐다? 결국은 테런 패배까지 이어진다. 오케이, 바로 갑니다.
<laughs> 떨어져라.
아, 떨어져도 이기거든요. 예. 아, 민크스 방송 오지게 보고 루트 연습했네. 루트 똑같은 거 보서
루트가 없는데?
안 통해요. 아, 아, 자, 덤빌 걸 덤비세요. 화나게 하시네. 그냥 떨어지세요. 그러지 마시고 떨어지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떨어졌는데.
핸디캡, 핸디캡, 핸디캡. 아, 뭐야.
어, 잠시만. 아,
혹시 대시 있으세요?
아니요?
저도요. <laughs> 역시 역시 우리는 아 뭐하세요? 왜 거짓말하세요? 당신 패배. 오케이, 안녕히 가시고.
아,
이거예요. 아 진짜 이, 아 진짜 더럽지게 못하시네요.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맵 안 뛰어요, 저.
제 뒤에 저 태양 보이시죠? 저게 제 미래입니다. <laughs> 오케이. 아.
아, 불타 없어진다고?
아니죠, 아니죠. 아주 저, 저 밝습니다. 예, 아주 그냥 저, 저 테란의 미래가 아주 밝아요. 좋습니다. 다음 무슨 맵 하실래요? 골라보세요, 골라보세요.
해달원.
해달 원이요? 정말 그렇게 재미없게 고를 거예요?
예.
딴, 딴 거 하나 골라봐요. 그러지 마시고 왜 이렇게 견제 들어가고 그러세요?
제콩?
제콩이요? 오케이, 제콩콜, 제콩콜. 뭐 임루트인가 뭔가 뭐 그거 입치기를 못한다면서 막 그러시던데 제가 볼 때 한 번에 못하실걸요?
아, 근데, 아, 근데 이거, 어, 나 이거 아까 전에 방금 전에 혼자를 했는데,
아, 또 밑밥 깔겠네. 그냥 해야겠다. <laughs> 아, 또, 또 밑밥을 깔라 그러네. 바로 가, 바로 가.
어, 저, 저 진짜 못하는데, 나? 어, 야, 잠시만, 이거 이상해.
안녕히 계세요. 정말 재미난 게임입니다.
와, 잠시만!
아, 욕하지 마세요. 욕하지, 욕하지 마세요. 욕하지 마세요.
아, 욕 안 했어, 욕 안 했어, 욕 안 했어요.
예, 욕, 욕 아니었어요. 방금, 예, 방금 저 루트 열여덟 번 실패했다고, 예, 센 겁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아, 욕 안 했어, 진짜.
아니, 방금 욕한 거 아니었어?
아니, 안 했어, 진짜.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발음이 셌나봐요. 발음이 셌나봐요. 아니, 누가, 누가 봐도 욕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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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진짜, 나 왜 이러지?
아, 아, 조졌다, 조졌다. 강토야, 강토야, 나 택시 좀 주라. <laughs> 강토야,
아, 대시죠? 나 티엠플 아닐걸?
잘 있으세요.
아마? 아, 진짜, 이거 왜 이래?
저는 자유와 평화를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아, 오케이, 바로 간다.
아, 나 이거 왜 이러지? 실전에만 이러는데?
네, 이럴 줄 알았어.
아, 나 아까 전에 훈달로 팔십, 오십팔 초 했다고.
아, 씨. 제, 제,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와, 아, 이 기록으로 진다, 진다고?
자, 그럼 저는 요번에 약간 강토님도 가능성 있는 맵으로 하나 드려야겠네요. 깜짝 발판을 노려라.
<laughs>
자, 바로 갑니다. 미리미한 내가 이김 조지입니다. 민크스의 새로운 유행어 여러분 기억해주세요. 미리미한 내가 이김. 자, 바로 가겠습니다.
누구게요?
아, 뭐하세요 머리! 거기서 머리를 대면 어떡합니까?
아, 핸디캡?
아니, 머리에 대놓고 핸디캡을 뭘 제가 내가 핸디캡이지. 아니
그러니까, 핸디캡 외친 거야? 아, 나 이맵 진짜 못해. 춘면 루트도 몰라.
아니 머리. 아, 진짜 반칙 쓰면 화낼 거예요.
어? 저기 니마.
어? 어, 이겼다.
유리미안 내가 이김. 아니 머리 대면 어떡해요? 그거 반칙 아니에요?
반칙 아닌데요?
어차피 이 대 이야. 맵 한번 골라봐. 그러면 어디 한번.
아, 해달하자니까, 해달?
아이 그거 마지막에 하자니까. 아이 참 그 해달은 마지막에 비자의 카드로 남겨놨다가 딱 시작해서 이기셔야죠. 아이
음, 블럭 미소 투?
투요? 하하. 또 이런 루트 어떻게 한번 타제껴 보려고? 바로 해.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나 아직 안 됐어. 좀만 기다려. 물 좀 가져올게요. 예, 좀 잠시만요.
링크스 바보.
잠깐만요. 거기 당신! 왜 연타 치는 소리 안 나?
예? 아, 연타 치는 소리요? 완전 연타 치고 있는데?
연타 치는 소리 왜 안 나? 아, 키보드가 소리가 안 나네. 그러고 보니까 딴 거 누르는 소리도 안 나네요.
오아이씨비님 별풍선 스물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팬가입 고맙습니다. 연타 속도가 이렇게나 빠르셨어요, 원래?
당연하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인정. 아, 뭐예요? 뭐하세요? 왜 말 거세요?
예? 먼저 말해주세요.
왜 말 거세요? 지금 노렸죠? 노렸죠? <laughs> 아이고, 왜 이래.
아니요?
아!
아, 잠시만! 아!
아, 왜 이래? 아이, 차이 뭐야? 아이, 잠깐만요. 자, 강토님.
예?
대화 좀 해요. 거기 있어봐요. 저 분노 끝나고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거기 있어봐요. 대화 좀 해요. 잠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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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잠깐. 아, 꼬리지자 앞에서 대화하면 되겠네. 잠깐만 있어봐요. 잠깐만.
예, 기다릴게요, 기다릴게요.
잠깐만, 강토님. 아, 진짜 우리 아벨라에 대해서 좀 할 얘기가 있어서 그래요.
아, 뭔데요?
아직 제가 길만 거 아시죠? 예, 저 아벨라에 대해서 진지하게 아직 저 심도 있는 대화 나눌 게 있어서 그래.
예.
이번, 아, 나 진짜. 아, 이게 무슨 짓이에요. 지금 길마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 말해보세요, 지금.
아, 안 말해요.
<laughs>
자, 제가 몇 골라야 되죠? 이거 또 무조건 이기는 걸로 가야겠네. 좀 송구스럽지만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바로 민터스텔라. 예, 수고요.
아, 당연히 됐죠.
준비되셨어요? 잠깐만 생각 좀 할게요.
이미 요즘 안 뛰었는데?
음, 난 뛰었어요. 음, 이런 준비, 준비성 없는 사람.
아,
왜 그, 아, nice!
어?
Nice!
와!
Nice!
잠시만!
그러게, 그러게 슈를 잘 챙겼어야지. 난 오늘 슈룸 들어가서 스타드머까지 줬는걸?
와.
무조건 이깁니다, 여러분. 무조건 이깁니다. 자, 다른 맵 몰라도 이 맵, 이 맵은 일 인분은 하거든요.
거의 없네?
거의 뭐 혼달 마인드, 혼달 마인드.
창망이라.
아, 이건 혼달이다. 혼달이다. 하던 대로 하면 된다.
하던 대로 창망?
자기소개 잘 들었구요.
하.
<clears throat> 자기소개 잘 들었구요. 둔둔둔. 여기서 점프하기 기대했겠지만 의리 반푸너치도 없는 소리죠? 창망 안 합니다. 창망 안 합니다.
얘 탈진하겠지, 그럼 마지막 구간에서.
음, 절대로 통하지 않는 얘기고요. <laughs> 절대로 절대로 통하지 않는 이야기로구만. 좋았어요. 점프할 건데요? 착단할 건데요? <laughs> 그대로 쇽. 자, 다음 뭐 하실 거예요?
어, 블럭해?
아, 씨. 블럭해? 오케이, 콜. 솔직히 얘기해요. 계단에 돈 줬어요, 안 줬어요?
아니요, 왜, 왜 줘요?
저 계, 저 계단 심상치 않았어요, 방금.
계단에다가.
생각보다 잘 따라가서 놀랬겠지. 근데 이걸 어쩌나? 이제 더 놀랄 텐데.
아, 떨어져가지고?
정답. 정답. 아이, 계단에 돈 줬잖아요. 짜증나게 할래요?
아니요, 전혀. 아! 실수했다.
한 번 더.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두, 두 번 더. <laughs> 아이, 두, 두 번 더, 두 번 더. 아, 강토님 지갑이 여기 있네. 아이씨, 이, 지, 이 지갑 내 거 게이득.
<laughs>
사실 들어가길 바랬음. 들어가면 지갑 내 거라서.
아, 지갑 내 앞에 있는데?
오케이. 음, 지갑, 지갑 내 거임. 음, 수고연. 자, 사 대 삼인가? 또 따라가면 돼. 따라가면 되고. 아, 난 내 차례 왔을 때가 더 무서워. 골랐는데 질까봐. 아.
네모랜드 하시게요?
근데 슬슬 꺼낼 때가 되긴 했어요, 사실. 자, 민규랜드 한번 가겠습니다. 음, 저 연습 좀 하셨나?
한 판도 안 했는데?
믿어봅니다. 참고로 저는 거짓말을 하는 사람을 싫어해요. 자, 바로 갑니다.
블럭클만 연습했지.
아, 나타나네. 여기서 나타나네.
내 머리 함부로 밟지 마! 오케이, <laughs> 좋아요. 아, 왜 밟... 아니 아니 저기 잠시만요.
예?
상대방의 동의 구하지 않고 머리 밟기 있습니까?
있습니다.
그거 가능하게 돼 있습니까?
당연하죠.
정말요?
예.
연습 안 했다며요.
네, 당연하죠.
사실 저도 안 했어요.
아, 바- 방송에서 본 것 같은데? 어, 뭐하지? 진짜 할 거 없는데.
그럼 제가 하나 추천해드릴까요?
아니요? Up down?
아니지 아니지. 이거 어떠세요? <laughs> 이거.
아, 개발자 맵 진짜 싫어해서 안 해요.
아, 이거 어떠세요?
Up down!
아, 뭐 up down이에요. 아니, 아, 잘 생각, 그거 이거 어떠세요? 이거 헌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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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시고.
허들? Up down. Up down. Up down. 아, 저도 up down 못해요, 솔직히 말해서.
<laughs> 아, 가져야겠네 가져야겠네. 자, 내가 다음에 허들 노멀 합니다. 마음의 준비하세요.
첫 팩을 어떻게 가세요?
<clears throat> 자, 한 번에 브레이크로 올라가죠. 아, 진짜 니마 말 안 하고 머리 밟기 있냐고요.
아, 아, 있어요.
또 계단에 돈 줬네.
어?
아, 니마 진짜 이럴 거야?
당연하죠.
아, 저 강토님 지금 저 외람되지만 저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스무 살이죠.
스무 살? 아, 참, 저 저것도 모르시네. 유교 사상에서 저 장유유서 모르세요? 제가 두 살. <laughs> 아, 미안. 아우, 미안합니다. 아우, 너무 너무 극혐이었네요 방금. 아우, 죄송합니다. <laughs> 급해가지고. 아유, 급해가지고 장유유서까지 나왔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유, 참. 씨. 아이, 씨발. 웃겨서 게임이 더 안 되잖아. 아, 초반에 잘 비볐는데. 아니, 그렇게 상대방의 그 치부를 드러내야 되시겠어요? 아, 정말 어이가 없네요 진짜로. 예. 자, 일단은 이거 좀 세려야겠어요. 이거 좀 서운했어요 아까 안 해줘가지고. 제가 원래 개발자 매니아인 거 아시죠?
알죠.
올, 그걸 피한다 이 말이지.
어, 뭐야? 망했다.
자, 강토님, 다음 판 철인 어떠세요?
에? 아, 저 처리 못해요.
아, 진짜 왜 이렇게 심해? 나랑 안 맞아요, 이씨. 아니, 아니 좀 잘하는 거 뭐 잘하세요? 그러면 뭐 할 거예요 다음 판?
해달할 거라니깐요?
아, 진짜 이씨. 아니 뭔 해다. 아, 잠깐만, 망했다. 아니야, 그래도 이겼다 이거는. 아, 근데 진짜 개발자 맵 안 하시나 보네요.
당연하죠.
자, 일단은 사 대 육. 오케이, 좋았어. 이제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다. 잠깐만요, 저 버프 좀 할게요. 잠깐만요. 아우,
아, 버프요?
아 됐어. 긴장 풀렸어. 자, 바로 가세요. 바로 가세요. 어이! 아, 장유유서! 씨. 아이씨.
<laughs>
아, 이걸 못 잡아! 잠깐만, 히들러프 돈 줬죠? 아, 이걸 왜 안 잡아? 새 일부러 안 잡았네? 저기 강토님, 제가 송편을 하나 주었는데 우리 사이좋게 노나 먹을래요?
예? 아니요, 저 떡 싫어하는데요?
아, 싫어하는 거 조지게 많네 진짜로.
아, 떡은 좋아하는데 송편은 싫어해요.
아이씨,
<laughs>
아니 이걸 안 잡아 왜? 밧줄 돈 줬죠? 솔직히 얘기하세요.
아니요?
아, 밧줄 또 줬잖아요. 아.
아, 떡이에요. 길드원이 길 잘하자는데 바로.
저 강토님 제안 하나 하겠습니다. 저희가 원래 칠 점제였잖아요. 십 점제로 바꿔주시면 십 점제로 바꿨는데 강토님이 이기신다. 길마 플러스 사이페까지 드릴게요.
아, 파이브.
원하는 계정에 바로 쇽! 쇽 드릴 사이페 저 있어요. 지금 있는 거 아시죠? 필요하잖아요. 필요하잖아요. 어, 그럼 나 안 해?
당연하죠. 당연, 당연하죠.
그럼 나 안 해? 그럼 나 안 해? 왜요? 하고 싶으세요?
아, 무슨 말, 무슨 말, 무슨 말.
하고 싶으시죠?
당연하죠.
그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철인 안 하죠.
처리 나겠죠?
저 위험한 거 절대 안 하죠. 지금 뭔 철인이.
아, 저 처리 못해요.
아, 그건 알고 있습니다만 어차피 철인해봤자 저기 뭐야 아이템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속대전 돼가지고 재미도 없단 말이죠. 강토님, 저 원래 장래희망이 뭐였는지 알아요?
네? 뭔데요?
저요? 라이더요. 저 바로 가겠습니다.
아, 진짜. 개발자만 하네?
예상치도 못한 맵, 예상치도 못한 맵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사이페 걸었다고 이 악 물고 뛰건데 또. 아우 참.
<laughs>
아우 또 이 악 물었겠네 또 그냥. 아이씨. 아벨라 되찾아온다잉.
어,
아!